Rocky Linux 8로 리눅스마스터 2급 정복하기 2쇄 190페이지 사용자 간 메시지 전송 명령어에 대해서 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write죠. write가 원래 영어의 뜻은 뭐뭐에 쓰다 뭐 이런 뜻이죠. 자, 이 유닉스나 리눅스 계열 명령어의 write는요, 로그인한 다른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명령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write 사용자 계정. 그 다음에 동일한 계정 여러 개 들어올 수 있는 경우에는 이제 TTY를 같이 터미널 타입, terminal name을 같이 입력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지정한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네, 보낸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명령을 실행한 후 메시지를 다 입력을 하시고 컨트롤 D 키를 누르게 되면 이제 사용자한테 메시지가 전송된다고 나오고요. 여기 써 있죠. TTY name은 동일한 사용자가 여러 곳에 동시에 여러 곳, 동일한 사용자가 동시에 여러 곳에서 로그인했을 경우 여러 명이 서버에 들어온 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특정 터미널에 로그인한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전송할 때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용법에는 뭐 write 포세인 하시면 포세인 사용자한테 이제 메시지를 전송한다고 되어 있고요. 포세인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전송한다 되어 있고, 참고로 포세인 사용자가 여러 개 로그인했을 경우에는 가장 먼저 로그인한 창에 메시지가 전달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write 포세인하고 dev의 tty 뭐 이거는 이제 tty 이전 영상에서 보셨을 때 tty라는 명령하게 되면 터미널 타입이 나오죠. 네, 거기서 확인한 그 절대 경로로 되어 있는 이름 하셔도 되고요. 또는 그냥 tty 2번 요 슬래시 dev 슬래시를 생략하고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들어올 때는 dev의 pts에 0, 1, 2, 3, 4 이렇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외부에 들어온 사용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뭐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포세인 사용자를 한번 여러 명 로그인 한번 시켜볼까요? 지금 뭐 마침 저거 영상 계속 실습하는 거에 보면 네, quit해버리네. 여기서 예, 포세인 사용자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뭐 꼭 똑같은 상황 아니셔도 되고요. 제가 보통 이제 1번으로 제가 이렇게 실습을 하는데 2번 가상 머신에서도 로그인 한번 시켜볼게요. 뭐 텔레치네 SSH 해볼까요? SSH. 자, 포세인 at 192.168.56.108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1번 컴퓨터 108번이 있거든요. 그 다음 패스워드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1번 컴퓨터로 가겠습니다. 1번 컴퓨터에 이제 이렇게 해보면 지금 뭐 포세인 사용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상태를 본다라고 하게 되면 컨트롤 F3번에도 포세인, 컨트롤 F4번에도 포세인, 뭐 컨트롤 아니, 아까 PTS 외부에 들어온 포세인도 있죠. 또 창 하나 더 열어볼까요? 제가 계정을 만들었나요? tail etc 밑에 한번 패스워드 봐볼게요. 린이라는 사용자가 있네요. 자, 린이라는 사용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진짜로 직접 로그인 하셔야 되는데, 아, 직접 로그인 해볼까요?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네요. 자, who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컨트롤 Alt 3번, 4번 로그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컨트롤 Alt F5번 창을 한번 호출해 볼게요. 컨트롤 Alt F5번 하면 자, 린이라고 입력하고요. 자, 1, 2, 3, 4 해보겠습니다. 1, 2, 3, 4 할 겁니다. 자, 이렇게 who 한번 해볼게요. 자, who 했는데, 자, 지금처럼 이제 린이, 예, 뭐 지금 여기 폰트가 좀 작아서 확대할 수 있긴 한데, 뭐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write 하고요. 자, 포세인 그냥 한번 보내볼게요. 자, 그러면 PTS2, 아, 가장 최근에 로그인한 창으로 설정이 되네요. 가장 최근에. 가장 먼저가 아니고, 예, 가장 최근이네요. 이게 뭐 버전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 일단 그거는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PTS2라고 찍히죠? 자, hello 하고요. Hello, I love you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그만 메시지를 보내겠다. 예, 컨트롤 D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PTS2이기 때문에 지금 외부에 접속한 사용자입니다. 외부. 그럼 이제 두 번째를 여셔야 되거든요. 자, 두 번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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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시만요. 자, 컨트롤 F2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없죠? 없고, 이제 여기 두 번째. 여기에 보시면 이제 외부에 접속한 사용자 보이죠? Hello, I love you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예, 뭐, 포세인 사용자도 이제 write, 린 해보겠습니다. 린. 그러면 I love you too. 뭐 이렇게 한번 보내볼게요. 자, 컨트롤 T. 자, 그러면 네. 요 첫 번째 가상 머신에 컨트롤 F 5번 창에 보면 포세인, 아, 그 린 사용자의 창에도 이렇게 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자, TTY4로 한번 보내보겠다. 그러면 이제 write 하시고요. 포세인하고 뒤에다가 TTY 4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또, 아, I love you 또 보내보겠습니다. I love you TTY 4라고 그냥 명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컨트롤 D. 그러면 컨트롤 F 4번 창에 가면 지금 I love you 포세인이 지금 컨트롤 F 4번 창이거든요. 이렇게 로그인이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아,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write 명령어는요, 뭐 특별한 메시지, 뭐 명령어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러한 내용이고. 자, 이제 wall이요.
자, wall은 이제 로그인한 모든 사용자한테 보내 메시지를 전달할 때 씁니다. 이게 약간 이제 버전마다 좀 다른데, 예전 버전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참고로 넣어놨을 겁니다. 자, 일단 wall부터 wall은 로그인한 모든 사용자의 터미널에 메시지를 보내는 명령어라고 되어 있고요. 그냥 wall하고 지금 write처럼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메시지를 중간에 쓰셔도 됩니다. 써 있죠. wall 다음에 예, 전달하고자 메시지를 기재하면 전달이 되고요. 그냥 메시지 없이 wall하고 입력하고 엔터를 친 다음에 그러니까 wall write처럼 명령어를 입력하시고 컨트롤 D를 누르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wall 하시고요. 자, 명령 실행 후에 컨트롤 D를 입력하면 모든 사항이 전달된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wall하고 큰 따옴표 안에 이제 메시지를 적으면 로그인한 메시지한테 모든 사항이 전달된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참고로 해놨죠. 자, wall의 허가권 번호. 자, Red Hat Enterprise 리눅스 7버전, 지금 저희가 Rocky 8이잖아요. 이 전 버전까지는 wall의 특수 권한인 setgid가 걸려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권한 소유권과 허가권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setgid가 설정되어 있어서 모든 사용자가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 Rocky 8부터는 네, setgid가 설정되어 있지 않아서 일반 사용자는 쓸 수가 없고요. Root만이 가능하도록 좀 바뀌었다 이거 보시면 되고 여기 나오죠. 특수 권한이 setgid는요, 이 교재의 소유권 및 허가권 영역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root밖에 안 돼. 이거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which wall에 보시면요. 자, ls-l usr bin 밑에 wall 해보고요. 아까 write도 해볼까요? 자, which write를 해보시면요. 자, ls-l usr bin 밑에 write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setgid라는 게 걸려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setgid가 뭐냐면 일시적으로 이제 이 소유 그룹인 TTY 권한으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왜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만약에 ls-l 어떤 사용자가 dev에 tty3를 쓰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제 포세인 사용자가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소유자가 포세인이고요. 일단 소유 그룹은 TTY라는 거죠. 그러면 이 TTY3이라는 파일, 정확하게 device 파일이죠. 이 device 파일을 쓰려면 예, 포세인 사용자거나 또는 예, 여기 보면 write라고 되어 있죠. 예, 이 쓰기가 되려면 TTY4 그룹에 속해야 되는 건데 setgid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일시적으로 그 해당 사용자 그룹, 즉 이 명령어를 실행하는 동안에 TTY 그룹 권한으로 인정을 해서 이 터미널에 쓸 수 있게끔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wall이 이제 여기를 쓰려면 이 터미널을 이용하려면 그 wall을 실행하는 사용자가 아닌 다른 사용자 TTY 그룹의 이 그룹 권한으로 실행을 해야 전달이 되거든요. 일단 이제 그거를 막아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사용자는 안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포세인 사용자 wall하고 엔터 쳐볼게요. 아, 갈 수도 있겠네요. 일부 사용자는.
I love you 한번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상황에 따라 갈 수도 있겠는데요. who 한번 린 사용자. 자, 린 사용자 터미널 안 갔겠죠. 컨트롤 F 보면 네, 안 갔죠. 린은 안 갔는데 컨트롤 F 3번 같은 경우에는 예. 네, 컨트롤 F 3번 같은 경우에 아, 이건 가능하죠. 왜냐면 같은 포세인 사용자이기 때문에 이런 것만 여기 권한이 그래서 일단은 다양한 전달을 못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쵸? 린이 한번 해볼까요? 린요? 컨트롤 F 5번 린. 린이 wall 한번 해보겠습니다. Wall. 아, wall 테스트라고 한번 보내볼게요. 자, 컨트롤 D. 자, 그러면 자기 자신한테만 가고요. 컨트롤 F3 포세인이라든지, 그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예, 컨트롤 F4번에 있는 포세인 안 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일반 사용자는 뭐 어차피 자기 자신밖에 못 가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Root만이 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Root는 뭐 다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긴급적으로. 뭐, wall하고요. 뭐 예를 들어, 뭐 그냥 문법 무시하고 5 minutes 뭐 later 5분 뒤에 뭐 셧다운 한다. 셧다운 이런 식으로 뭐 보내볼게요. 그냥요. 문법 무시하고 엔터 치면 이게 다 전달됩니다. Root이기 때문에 root도 가 있고요. 여기 보면 컨트롤 F 3번 창에도 가 있고 뭐 린 창에도 가 있고, 예, 그쵸? 예, 그 다음에 외부에서 로그인한 사용자, 외부에서 로그인한 여기 사용자 터미널에도 이렇게 가 있다는 거 제가 지금 특수했던 이렇게 clear라고 뜨네요. 어쨌든 이렇게 메시지를 뿌려주는 명령이 wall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esg. 이 명령어들은 뭐 리눅스 마스터, 뭐 실무에서 현재 이게 뭐 리눅스 접속한 상태에서 서로 간에 메시지 주고받는 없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시험 문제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제 mesg라는 명령어는 뭐냐면 이 write를 뭐 귀찮게 막 보낼 수가 있잖아요. 예, 수신을 이제 거부하거나 제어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린 볼게요. 지금 외부 접속한 린. 자, 린 2번 부터 가볼게요. 린, 린, 린. 어? 린 나갔나? 아, 린을요, 외부에 접속해 볼게요. 그냥. 아, 요게 지금 포세인이구나. 뭐 이렇게 하지 말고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2번 창에서 exit 할게요. 2번 창에서 린을 접속해 볼게요. 자, 1번 컴퓨터 한번 가볼게요. 컨트롤 F5번에 지금 글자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포세인 사용자고요. 여기서도 일단 SU 한 거지만 네, 전송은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에서는 린으로 접속해갖고 잘 보이는 여기 터미널에서 서로 주고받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자, 뭐, 이번에 telnet에서 한번 해볼까요? Telnet, 아니, 그냥 SSH 하겠습니다. SS, telnet, telnet, telnet. 192.168.56.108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린 하고요. 제가 1, 2, 3, 4 설정했거든요. 자, 로그인 합니다. 자, who 해보면 지금 이제 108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포세인 사용자가 who를 합니다. 오, 린이 들어왔네. 자, 린한테 메시지 보냅니다. write 린 하고요. I love you 이렇게 보냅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D 가죠. 자, 그러면 린 터미널 이렇게 찍힌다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자, 근데 이게 뭐 작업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보내고 하면 불편하잖아요. 이거를 제어할 수 있는 명령이 mesg입니다. 그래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하겠습니다. 자, mesg라고 그냥 이렇게 치시면 메시지 약자 mesg면 is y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지금 현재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메시지 안 받겠다. mesg 하시고 yno. 만약에 뭐 기본 설정도 있지만 허가하겠다면 y 하시는 거고요. no 하겠다고 하면 n 하시면 돼요. mesg로 확인하면 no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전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포세인 또 시도를 하죠. 스토킹처럼 write 린 하면 자, 이렇게 린 has message disabled라고 되어 있는데 예, 전송을 못 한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root는 못 막습니다. root는 뭐 절대 권한자이기 때문에 메시지 write로 예, 갑니다. root에서 해볼까요? root는 뭐 가요. write 린 hello. 자, 컨트롤 D 하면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hello가 root 사용자에 전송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SG는 이 메시지를 이제 수신 설정을 설정하는 명령어라고 되어 있고요. 써 있죠? MSG N 하시면 메시지를 수신 거부 상태로 만드는 거고요. 참고로 root 사용자가 보내는 메시지는 네, 거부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ail 명령. 아마 이제 우리가 현재 뭐 메일은 좀 많이 써보셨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제 메일이 뭐냐라는 거죠. 이 메일은 바로 로그인하지 않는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 메일을 실습하려면 mail 서버 프로그램도 깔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계속 실습을 하면서 telnet도 깔고 SSH는 뭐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TP도 깔았기 때문에 뭐 메일도 깔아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일은 정확하게 따지면 네, 로그인하지 않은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죠. 자, 시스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 또는 이제 VL의 spool의 메일의 사용자면 지금 Red Hat 계열은요, 요 VL spool의 메일의 사용자명으로 파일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일종의 전정표를 줘서 메시지를 그곳에 두고 서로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거나 하는 이제 그런 명령이 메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깔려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버전마다 다른데 Rocky Linux 8에서는 이제 mailx라는 그 패키지를 설치하시면 네, 됩니다. 사용법은 메일하고 옵션 사용자명이 있고요. 마이너스 S는 뭐 제목을 줄 때 쓰고요. 메일 보낼 때 제목을 지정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일을 확인할 때는 메일을 실행한 다음에 뭐 R, D, N, Q, S를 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패키지를 한번 또 깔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깔아, 1번에다 깔아볼게요. 자, 일단은 포세인, 보죠. 자, 예를 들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포세인 상자 볼게요. 자, who 한번 해볼게요. Who. 자, 이제 린이 나갔다고 치면 린이 막 되게 친한 친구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린이 나가면 나간 상태에서는 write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who 하면 린이 없죠. 자, write 린 해봤자 되지 않죠. 뭐라고 나오냐면 린 is not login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린한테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없죠. 자, 이상 이런 상황에 사용하는 게 메일이었다. 그거 보시면 그래서 which mail 한번 해볼게요. 메일이 자, 기본적으로 안 깔려 있죠. 게다가 sendmail까지 깔아야 되기 때문에 자, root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NF search 하시고요. 자, 아마 이게 sendmail도 깔아야 될 건데요. 마이너스 Q A 하시고요. 이렇게 파이프 grep mail이라면 이 시스템에서 이제 메일이라는 이름의 패키지를 깔은 건데 지금 깔려 있는 게 뭐 없습니다. 없어. 그래서 네, 깔아야 mailcap은요 조금 다른 겁니다. Mailcap은 이렇게 MIME type 서식 파일 타입을 지정하는 뭐 이렇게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이제 메일 주고받는 거랑 일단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DNF search 하시고 이렇게 메일 한번 해볼까요? 뭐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이 메일이라는 이름이 들어있는 거를 패키지를 찾아달라는 건데요. 일단은 네. 일단 메일이란 클라이언트 명령 이걸 까셔야 되죠. Mailx, enhanced implement mailx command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일 서버는 이제 sendmail을 한번 깔아보세요. Sendmail을 요게 이제 메일 서버 프로그램, 메일을 주고받으려면 메일 서버도 깔아야 되거든요. 예, 실습을 하시겠다 그러면 예, 두 개를 조금 깔아야 되겠습니다. 아마 참고로 제가 좀 책에다 써놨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요 영역을 실습하시려면요. 여기 보이시죠? 참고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메일을 보내고 받는 실습을 하려면 관련 패키지를 해야 되는데 일단 메일이라는 명령, 클라이언트 명령어입니다. 그러려면 Rocky 8 기준 설명드리면 mailx라는 프로그램 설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일을 받고 보관하고 그러려면 서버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그거는 이제 sendmail을 깔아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까신 다음에 이제 systemctl 뭐 지금 계속 해오고 계시지만.
네, 패키지 설치한 거는 systemctl이라고 명령 쓰시고요. stop, start, restart 같은 걸 사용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ailx도 깔게요. 자, root로 까셔야 됩니다. 자, dnf install. 자, mailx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mailx라는 패키지 깔 수 있다고 나오죠. Y 누르시면 되죠. 자, 그럼 which mail 하시면 이제 생겨 있을 겁니다. 물론 얘가 진짜 명령은 아니고 링크로 갈 겁니다. 아마 mailx로. 일단 mail이라는 명령을 하면 mailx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sendmail도 까겠습니다. 자, dnf, 아, 정보부터 확인할까요? dnf info 하시고요. sendmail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sendmail은 sendmail.or도 되어 있고요. 뭐 이렇게 설명 나옵니다. The sendmail program is very widely used mail transfer agent죠. 저 MTA, mail transfer agent가 메일 서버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우 폭넓게 사용 중이다. 뭐 이런 설명 나오죠. 예, 깔아보겠습니다. DNF install sendmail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아마 proxy mail도 같이 깔아야 된다라고 나올 겁니다. 자, Y 누르시고요. 자, 이건 설치가 이게 뭐 등록하고 뭐 이럴 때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도메인이 없으면 이렇게 시작하고 할 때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가상적으로 hostname 이런 명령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네트워크 관련 명령어에서 그 호스트라는 명령어로 도메인까지 좀 대충 대충 가상적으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예, 조금 빨리 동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뭐 추가 설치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예, 항상 보면 이제 sendmail 동작시킬 때 조금 오래 걸리는, 도메인이 있으면 조금 빠릅니다. 보통 이제 메일은 이렇게 뭐 네이버닷컴 아니면 또 이렇게 도메인으로 가잖아요. 그 도메인이 설정되어 있으면 조금 빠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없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조금 예, 인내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냐면 이게 hostname 하시면요. 이름이 더블 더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도메인 가상적으로 줄게요. 이렇게 hostname 하고요. 뭐 리눅스닷컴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이제 시작하고 할 때 좀 빠릅니다. 예를 들어 systemctl start 이렇게 sendmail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뜨죠. 이 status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active running. 지금 제가 이 오늘 이제 뭐 찍는 영상 중에 계속 서버를 여러 개 일부러 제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active running 하면 이제 sendmail이 올라왔다는 거고요. 자, ps aux pipe grep 이렇게 sendmail 하시면 네, 이렇게 프로세스가 running은 이렇게 메모리 이렇게 올라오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메일을 주고받기 전에 이제 메일은 어디 도착을 하냐면요. Red Hat 계열이면 ls-l var spool에 이렇게 mail 해보시면 여기에 이제 계정을 만드셔도 RPC는 이제 real process call에 그냥 시스템 계정일 때 신경 쓰실 거 없고요. 제가 지금 이 서버에 호세인 계정하고 린이라는 계정 만들었거든요. 이게 파일 사이즈 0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네. 아, 메일이 하나도 안 도착했다는 겁니다. 자, mail 보내보겠습니다. 보세요, 다시. 자, 일단은 정리해보죠. 자, who에인데 린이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write 린 했을 때. 자, 이 write 명령어는 로그인 상태만 된다는 거죠. 지금처럼 로그인하지 않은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등장한 게 메일입니다. 자, mail 하시고 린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subject가 제목이죠. 뭐 love letter 하겠습니다. 자, 뭐 I love, 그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여기서부터 내용입니다. I love you 하고요. I love you, 뭐 so much 대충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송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점하고 엔터 치셔도 되고요. 예, 컨트롤 D 하셔도 돼요. 자, 컨트롤 D는 지금 write부터 계속 했기 때문에 점하고 엔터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EOT에 나오죠. End of tab에 메일이 간 거고요. 자, mail 전송 확인은 이제 mail queue라는 명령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근데 mail queue는 Red 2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mail queue 또는 mail queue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AC 해보시면 돼요. 자, 메일이 가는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고요? 자, ls-l var spool에 자, mail 보시면 여기 린 사용자의 아까 0이었잖아요. 올라온 거 보이시죠? 사실 root는요, 아, 내용 볼 수 있습니다. cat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이렇게 만약 쉽게 말하면 린 사용자한테 도착한 mail 보겠다면 root인 경우에 하나입니다. cat하고 var spool에 mail에 이렇게 계정 린 하게 되면 내용 보여요. 지금 리눅스닷컴에서 좀 저희가 가상적으로 hostname을 준 거죠. 뭐 여기 보시면 알죠? 포세인이 보냈다고 나오고요. 제목이 love letter. 그 다음에 아까 I love you, I love so much 보낸 거 확인이 되는 걸 보이시죠? 네, 메일이 좀 잘 전송되는 걸 확인해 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뭐 하나씩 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렸죠? 자, 메일하고 준하게 되면 아이디 친 거죠. 그 다음에 저 제목은 이제 subject는 뭐 greeting 인사. 그 다음에 hi 준, how do you do 한 다음에 점 찍고 엔터 친 거죠. 여기 써 있죠? 점 찍고 엔터 치거나 컨트롤 D 하면 되고요. 자, 두 명한테 동시에 보내겠다. 그러면 mail 린준 하게 되면 아, 예, 두 명의 사용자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예 subject를 이제 mail 명령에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S greeting user 하시게 되면 user 사용자한테 제목이 이제 편지 제목 greeting이 지정이 되기 때문에 내용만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기존에 작성한 내용이 있다 그러면요. 입력 방향 redash 왼쪽 방향 꺽쇠를 사용하셔서 전송도 가능하고요. 외부로 가긴 갑니다. 다만 다만 스팸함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팸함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S가 이제 요거는 이제 보통 이제 해킹 같은 거 할 때 etc 패스워드를 외부로 할 때 그러면 포세인 네이버.com으로 제목은 서버 account list로 해서 etc 밑에 패스워드란 파일이 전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실무에서 쓸 때는 뭐 이런 거 있죠. find 점, 점은 뭐 생략 가능하죠. 현재 디렉토리에 뭐뭐 점 old로 끝나는 파일이나 디렉토리를 all 앞선 명령 결과를 뒤에 명령 입력을 파이프 기호를 써서 제목은 old files라고 해서 포세인 네이버.com을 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린한테 갔잖아요. 자, 린. 자, 린이 그럼 접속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2번에서 그냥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뭐 telnet 192.168.56.108번. 아이고, 아, 지금 죄송합니다. 192.168.56.108번 합니다. 자, 린. 자, 이렇게 1, 2, 3, 4 접속 한번 해볼게요. 1, 2, 3, 4 해놨거든요. 자, 확인할 때 이렇게 mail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mail 입력해보면 도착한 것들이 이렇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화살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화살표입니다. 이게 일종의. 예, 여기 포세인에 왔다고 되어 있고요. 확인하는 방법은 그냥 엔터 치시면 보여요. 그리고 엔터를 친 상태에서 이 명령어가 이제 답장하려면 R 하시면 되고요. 삭제하겠다 그러면 D, 그 다음에 다음 mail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N, 종료할 땐 Q, 그다음 저장하고 싶으면 S 파일명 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게 다양한 실습이 있고 책에 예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요즘에 이렇게 텍스트로 메일을 주고 받는 경우는 없습니다. 보통 이제 해킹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냥 간단하게 그 시스템에 있는 텍스트 파일에 있는 내용을 외부로 이렇게 메일을 보낼 때 쓰긴 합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서에 쓰지 지금은 다 웹메일이라고 해서 웹메일을 쓰기 때문에 예, 일단 뭐 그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리눅스 마스터 2급 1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입니다. 물론 이제 영상에 따라 제가 앞부분 뭐 안 한 것도 있긴 한데 뭐 기회가 되면 그 빈도가 높지 않거나 이런 것들은 지금 일단 찍진 않은 상태거든요. 조만간 기회 되면 한번 찍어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사용자 간 메시지 전송 명령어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